여러분은 라이 아빠와 함께합니다. 일본 편만 보기 지겨우시죠? 태국으로 또 넘어갈게요. 태국 편. 샤! 안녕하세요, 라이 아빠입니다. 멍멍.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틀 뒤면 저희도 이제 돌아갑니다. 일단 카오산에 왔으니까 분명히 먹어줘야 될 게 있습니다. 그 유명하다는 갈비국수. 아침 8시부터 오후 3시인가 4시인가 밖에 안 한다는 그 갈비국수. 오늘 드디어 저희가 먹으러 갑니다. 갈비국수 먹으러 함께 가볼까요? Go go go!
Go go! 라이아바.
평소와 다를 거 없는 람부트리의 오후 아주 평화롭죠?
어디?
자, 이 갈비국수를 먹기 위해서는 람부트리 끝쪽으로 가줘야 됩니다. 오늘은 카오산 로드 갈비국수 맛집 나이쏘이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이 모습이 평화로운 람부트리의 오후의 모습입니다. 아직까지 뭐 여행객들 여유로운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람부트리를 지나 조금만 더 앞쪽으로 가면 갈비국수집이 보일 거예요. 거기 도착하면 갈비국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나이쏘이. 이곳이 바로 맛집 중에 맛집인데요. 이곳에서 갈비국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이야 코브라. 오늘은 그렇게 유명하다는 바로 갈비집에 왔어요.
갈비국수요.
네, 갈비집이고요. 여기가 맛있다고 소문내가지고 제가 왔어요. 그러니까 가볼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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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브라!
자, 이곳의 메뉴는 아주 간단하죠?
나눠 먹을 거면 뭐 하나하나 하고.
자, 오리지널.
Beef soup. 이거는 stew잖아. 이게 갈비국수고.
그렇지. 그러면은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시킬까?
이걸로 이게 원조야. 어, small small 시키고.
Okay, can we have one small and another small here? One one. 나이소이는 카오산 로드, 뿌라 아띠 로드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곳은 태국 로컬 분위기가 물씬 느껴지는 국수집입니다. 지금은 망해버린 짠내 투어라는 방송이 있었는데요. 거기서도 방송돼가지고 한국 사람들이 진짜 많이 찾는데요. 여기서 재밌는 사인도 봤는데요. 한국에 있는 나이소이는 짝퉁이래요. 여기는 단 하나의 지점만 운영 중입니다. 한국의 나이소이는 짝퉁입니다. 야, 벌써 많은 사람들이 아주 맛있게 갈비국수를 먹고 있었어요. 자, 이곳에 갈비국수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한국 사람들한테는 약간 익숙한 냄새일 수도 있어요. 약간 소고기 뭇국 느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비국수. 자, 일단 갈비국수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먼저 국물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국물이 중요하거든요. 태국 여행을 오래 하다 보면 태국 음식이 입에 안 맞을 때가 있어요. 특히 태국 국수는 저랑 잘 안 맞더라고요. 역시 국수는 베트남이 짱인데 이 육수의 맛은 뭔가 국물이 진한 맛이 느껴집니다. 자, 그럼 돼지고기 국수 육수도 먹어볼게요. 내게 조금 더 얇은 맛이면 네게 조금 더 진한 맛이야. 라이는 갈비국수를 시켰고요. 저는 돼지고기 국수를 시켰어요. 저는 여기에다가 살짝 설탕을 첨가하는 걸 좋아하니까요. 설탕을 좀 첨가하겠습니다.
갈비국수야?
설탕을 첨가해도 맛있고요. 자, 그리고 이 중요한 이게 뭐야 이거?
식초 비스무리한 거 이것도 살짝
본격적인 국물 맛을 내기 위해서 소스를 추가해봅니다. 대부분 태국식 레스토랑에는요, 테이블에 추가로 넣을 수 있는 고춧가루, 기름, 식초 같은 게 있어요.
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봐봐. 맛있나? 야, 완전 갈비야.
처음에 시원하고 깔끔한 국물 맛도 좋았지만 역시 한국 사람은 얼큰한 국물이 땡기죠. 얼큰하게 고춧가루도 추가하니까 또 다른 맛으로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각자의 취향대로 드시면 돼요.
면발이 좀 탱탱하네.
먹어, 고기 먹어봐.
아, 정말 맛있었어요. 제가 전문적인 먹방 유튜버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번에는 너무 맛있어서 먹는 모습을 좀 생생하게 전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컷 편집을 좀 줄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이 집이 왜 맛있는지는 조금 뒤에 보시면 알 거예요.
일단 면발이 정말 쫄깃하고요. 고기도 냄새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참, 콜라는 필수예요.
자, 콜라 하나 한번 따보겠습니다. 콜라. 자, 재밌는 건 태국에서는 코카콜라와 펩시콜라의 가격이 똑같습니다.
자, 그렇게 맛있게 처묵처묵 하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요, 제가 그렇게 많이 먹지 못하거든요. 아유, 조금 더 많이 먹을 수 있었으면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한번 했어요.
뭐 태국 국수는 전 개인적으로 맛있다고 생각 안 하는데요. 이 집은 상당히 먹을만 합니다. 우리 라인은 벌써 한 그릇 뚝딱 했어요. 국물 드링킹. 자, 다 비웠습니다. 그래도 역시 국수는 베트남 국수가 짱이죠.
아, 나는 정말 동물을 좋아하는데 왜 동물들은 저를 싫어할까요? 참, 그리고 이 집이 왜 정말 맛있는 집인지 지금부터 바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김나희 때문에 또 왔어요. 갈비 하나 먹고 갈게요.
우리는 여행 중에 절대로 똑같은 식당은 찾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곳은요,
자, 지금 저는 나이쏘이에 또 왔어요.
뭔가 다시 오고 싶은 그런 맛을 가지고 있고요. 여행 중에 라이가 먹을 수 있는 태국 음식이 많지는 않은데 여기서 라이가 정말 맛있게 먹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맛집 아닌가요? 다시 오고 싶은 그 맛?
자, 김나희, 저 오늘 컨텐츠 잘 찍으면은 아빠가 서프라이즈를 줄 거예요. 알겠죠? 나이쏘이에서 두 번째로 접하는 갈비국수입니다. 어저께는 저는 2번을 먹었는데 오늘은 1번을 먹어볼 거예요.
왜가 하나만 줘?
갈비국수예요. 자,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 갈비국수 꼭 추천드릴게요. 애들이 좋아해요.
일단 제가 똑같은 집에 와서 똑같은 음식을 두 번 먹는다는 거는 기적적인 일이죠. 하지만 제가 그 어려운 걸 해냈습니다.
말투가 왜 이래, 근데?
내 말투는 양스럽기 때문이죠.
양스럽다가 뭐야?
양아치 같다고.
그래?
다 설정입니다. 저 평소에 말투 아주 착합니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양스러운 게 양아치 같다.
아, 나 양아치 같대 댓글에.
자, 일단 고기랑 이런 거 다 먹었어요. 하지만 깍두기가 생각나네요.
이 녀석 어저께 날 한번 보더니 이제는 친한 척 하더라고요. 그렇게 갈비국수를 다 먹고 우리는 그 앞에 치킨을 팔아서 이 치킨을 먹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라이브입니다. 저희는 지금 갈비 국수를 먹고 길거리에서 치킨을 뜯고 있습니다.
아, 맛있어.
자, 비켜봐. 그날 들어가. 자, 치킨 이거 얼마라고? 5원?
우와.
5원이면 한 돈 얼마냐? 자, 170원짜리
나 이게 더 좋아.
닭봉을 뜯도록 하겠습니다. 치킨 맛이에요. 치킨무가 필요합니다.